잘 모를 때 조용히 조용히 주님을 생각합니다. 그날이 오면.
사랑하는 우리 주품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어요? 우리 오늘도 이 시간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주품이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굳게 믿을래요. 하나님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울 때, 걱정될 때, 이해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생각해요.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 나보다 앞서 일하시는 분, 모든 것이 가능해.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어. 하나님은, 하나님은 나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르며 나 오직 참되신 하나님만 굳게 굳게 믿을래요. 하나님만. 아멘. 우리 시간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기 위해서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우리 시간 헌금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비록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 드린 우리 모든 주품이 친구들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집중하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주일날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주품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죠? 강사님도 한 주간 동안 너무 잘 지냈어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이어서 주기도문에 대해서 함께 우리 말씀을 나눌 거예요. 우리 시간 집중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품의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맞아요. 오늘은요, 주기도문의 바로 네 번째 시간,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자, 우리 말씀 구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마태복음 6장 11절 말씀. 아멘. 자, 사랑하는 우리 주품의 친구들, 오늘 이렇게 주기도문 네 번째 시간을 맞이했어요. 그죠? 우리가 계속해서 3주간에 걸쳐서 주기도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어요. 그래서 함께 복습하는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나누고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함께 말씀을 나눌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 볼까요? 자, 우리 첫 번째 뭐예요? 우리 친구들이 배운 하늘에 계신 우리 뭐라 그랬나요? 바로 아버지여라고 그랬어요. 기억나죠, 친구들? 우리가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기도는 쉽게 말해서 뭐라고 그랬어요? 기억나나요? 기도는 바로 대화라고 그랬어요. 대화. 이 주기도문도요, 하나님과의 대화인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대화랑은 좀 틀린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요, 아빠 엄마에게 때로는 아빠, 엄마, 나 이거 해줘, 나 저거 해줘 라고 요구를 할 때 아빠 엄마가 들어주지 않으면 막 투정 부리고 떼쓰고, 아, 나 왜 이거 안 해줘, 이런 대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이런 대화는 달리요, 이 주기도문은 어떤 대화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화가 바로 이 주기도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 친구들, 이 주기도문, 하나님께 드리는 이 대화는요, 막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것을 해달라고 투정 부리고 조르는 대화일까요? 아닐까요? 바로 아니라는 거예요. 주기도문의 역할, 뭐라 그랬죠? 주기도문의 역할 첫 번째는 바로 올바른 기도를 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얘기하지만 투정 부리고 떼쓰는 기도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주기도문. 그래서 이 주기도문의 역할이 올바른 기도를 하게 한다인 거예요. 그래서 뭘까요? 두 번째는 올바른 기도를 하게 하니까 결국에는 우리의 일상생활이 어떻게 될까요? 올바른 기도를 통해서 올바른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기도문에 뭐라 그랬죠? 목적이 있다 그랬어요. 목적. 자, 목적 그 첫 번째는 뭐예요? 바로 간구예요. 간구. 간구가 뭐라 그랬어요? 간구는 간절히 구하다, 요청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다, 요청한다고 해서 우리가 이 주기도문에 나오는 이 간구가요, 나 이거 하게 해주세요, 나 저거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어주시면 저 삐질 거예요, 이런 기도가 아니라 그랬어요. 주기도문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요, 내가 간절히 구하는 거예요. 주기도문 목적 두 번째는 바로 그래서 다짐이라고 해요. 다짐. 이 다짐을 통해서요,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께 드리는 이 간구도 있지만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 되겠습니다라는 이런 다짐의 의미도 이 주기도문의 목적에 포함되어 있다 그랬어요. 오늘 이 시간 배워야 될 우리의 기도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3주 동안 한 기도는 저 빨간색 하나님에 대한 기도였지만, 오늘 배울 기도는 뭘까요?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는 거예요. 자, 뭔가 좀 틀리지 않나요, 친구들? 지금까지는 계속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원합니다 라는 그런 기도를 드렸지만 오늘부터는 뭐가 들어가요? 바로 우리가 들어가요. 우리를 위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기 보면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생각하기에. 자, 어떤 친구는 이렇게 양식, 맞아요. 먹는 거. 이 먹는 것이 없으면 힘들어요. 강도사님도 3일 동안 먹지 않고 금식해봤는데요. 정말 너무 힘들어요. 죽을 뻔했어요. 죽을 뻔했어. 자, 이렇게 먹는 것도 필요하고, 어떤 친구는 아니야, 추운데 옷이 있어야 돼. 옷이 필요하다는 친구도 있고, 야, 옷 없어도 돼. 그냥 집만 있으면 돼. 집. 이렇게 집이 필요하다는 친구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친구는 야, 그런 게 있으면 뭐해. 물이 없으면 어떡해. 물이 있어야지. 물이 필요하다는 친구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친구는 공기, 그리고 어떤 친구는 야, 다 필요 없어. 뭐니 뭐니 해도 그냥 돈만 있으면 최고야 라고 하는 친구도 있어요. 특별히 오늘 양식이라고 했을 때요, 말씀에서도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 말씀이 출애굽기에 가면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은요 이 애굽에서 400년 동안 힘들게 종살이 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저희 좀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이 애굽에서 탈출시켜 주셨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우린 이제 해방이야, 우리 행복하게 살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탈출하고 해방돼서 나왔는데 어땠을까요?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배부르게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아니에요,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이 광야, 이 사막에는 먹을 것이 있나요, 없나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이런 광야, 이런 사막에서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요, 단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출애굽기 16장 4절 말씀. 아멘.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친구들, 저 빨간색 글씨 한번 보세요. 뭔가 좀 특별하지 않아요? 일용할, 이 무슨 말일까요? 일용할. 일용할 것은요, 필요한 것, 딱 하루만 먹을 것을 어떻게 거두라고? 날마다 매일매일 거두라고 했어요. 아니, 생각해보세요, 친구들. 일주일 치료 한꺼번에 그냥 많이 쌓아두고 그냥 먹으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이렇게 날마다 양식을 거두라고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되심, 그리고 하나님이 없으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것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가 매일매일 곡식을 거둘 때에, 먹을 것을 양식을 거둘 때에 이만큼의 양을 너희가 거두어 드려라 라고 했어요. 그 양이 오늘 출애굽기 16장 16절에 보면은 한 사람의 몇 오멜씩 거두라 그랬어요? 한 오멜씩만 거두라 그랬어요.
우리 친구들 한 오멜이라고 하면요, 그냥 쉽게 설명하면요, 우리 친구들이 1.5리터 페트병 알죠? 우리 콜라 마시고 생수 마시는 그 1.5에서 2리터의 페트병 정도 되는 양이 바로 한 오멜이에요. 이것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한 사람당 먹을 하루치의 양이었다는 거예요. 자, 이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이 양식을 먹고 살았어요. 어떤 사람은요, 막 욕심부리고 아니야, 나는 더 많이 먹을 거야 라고 하면서 이 양식을 많이 쌓아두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그 다음 날이 되어서 썩어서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서 먹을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매일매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양식을 받아 먹어야지만이 살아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품이 친구들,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어떤가요? 하나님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일용할 양식을 주셨듯이 모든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땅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셔야지만이 이 모든 세상이 사람들이 살아가고 이 세상이 돌아간다는 거예요. 생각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이 세상 사람들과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요, 똑같이 누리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까 말했던 것 뭐예요? 우리가 살아갈 때에 꼭 필요한 것들, 물, 공기, 햇볕, 먹을 것, 모든 자연환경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우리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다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보호하지 않으시면요, 우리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 사람들조차도요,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요, 친구들, 이런 일반적인 것들도요, 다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이지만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뭘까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양식을 주지 않으면 살 수 없던 것처럼요, 우리의 영혼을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요, 육신적으로는요, 우리 몸은요, 그냥 맛있는 밥을 매일매일 먹으면 살 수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어떨까요? 우리의 영혼의 양식은 뭘까요? 우리 친구들이요, 아무리 맛있는 밥을 먹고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요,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지고 우리의 영혼이 살 수 있을까요? 아니요. 우리의 영혼이 살 수 있는 방법은요, 단 하나밖에 없어요. 뭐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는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일반적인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주셨어요. 양식도 주셨고 여러 가지 것들을 주셨지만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주지 않는, 우리의 영혼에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양식이 있는데 그것이 뭐라고요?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주기도문을 드릴 때요, 우리를 위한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배우고 있어요. 우리를 위한 기도 아까 뭐였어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는 거예요. 오늘날이 뭐예요? 오늘날은요, 지금 이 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지금 이 순간, 그리고 내일, 그리고 내일 모레, 매일매일 매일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이요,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양식이요, 우리의 영혼에 있어야지만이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된다고요? 건강해지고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 친구들이 이 주기도문을 할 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는 이 말씀은 물론 우리가 먹는 음식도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입혀주시지만요, 그런 것을 넘어서 우리의 영혼의 양식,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양식, 말씀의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우리에게 주세요라는 기도가 바로 이 주기도문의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은요, 기억하길 바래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의 은혜, 말씀의 양식을 주세요라는 우리 친구들의 그런 간구가 있길 바래요. 그리고 주기도문의 목적 두 번째, 다짐이라고 그랬어요. 이 간구를 했다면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열심히 읽고 그리고 주일날 전해지는 말씀을 듣고 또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의 은혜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는 기도와 제가 그렇게 살겠습니다라는 다짐을 우리 친구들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주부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살아갈 때에 우리 친구들 기억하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에 특별히 오늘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를 위한 기도, 나를 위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주기도문 드릴 때에 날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라는 그런 기도를 하길 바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것을 넘어서 우리 친구들이 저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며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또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 되겠습니다라는 그런 다짐이 우리 친구들에게 있길 바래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주품의 친구들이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올바른 기도를 드리고 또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품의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기도문에 대해서 우리 함께 특별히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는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양식, 그 양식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때로는 말씀 읽기 싫고 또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래, 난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주기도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거야 라고 하는 우리 친구들의 간구와 다짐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주품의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